해 비쳐요. 뽀양이 일광욕 하세요. 일광욕 하자. <laughs> 어, 일광욕해요. 응, 일광욕해요. <laughs> 비싸. 아, 따뜻하지? 응, 이뻐. 어. 일광욕하니까 좋아. 따뜻해? 너무 따뜻하다. 금세 따뜻해졌네. 아이, 좋아. <laughs> 뽀양이 일광욕하고 있어? 아, 이뻐. 언니도 일광욕하자. <laughs> 어디가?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조심해.
아이고, 이거 어떻게 발견했어? 내려와, 이리. 일광욕해. 뽀양아, 이리 와, 빨리. 엄청 넓어졌어. 뽀양아, 내려와서 일광욕 가자. 응? 일광욕 가자. 일광욕 가자.